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오늘 영상은 세로 영상으로 휴대폰으로 보시고 전체 화면 누르시면 선명하고 깔끔하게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시장 상황에 조바심을 느끼고 착각하지 않고 실수하지 않으면서 투자 수익률을 냉정하게 판단해 보시라는 생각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에 좋은 기사를 뽑아서 왔는데 바로 집값 반등세를 이끌었던 주요 아파트가 뭔지 찾아보니 오 년 이하의 신축 아파트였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년 이하의 신축들이 거래량이 많았고 그리고 가격 회복도 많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뭘까요? 두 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가장 급락이 나오고 많이 떨어진 단지들이 전 고가에 비해서, 전 고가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단지가 어디였다? 신축이었습니다. 예, 오 년 이하 신축들. 자, 두 번째 이유가 뭘까요? 지금 여전히 실수요 장세를 대변해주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자, 신축을 지금 들어가려는 수요들 누굴까요? 지금 신축이 전세가보다 이 매매가, 매매가 대비해 전세가율이 높은가요? 아닙니다. 신축 살려면 지금 돈 많이 들어가요. 구축 사는 것보다 돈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 투자자에게 메리트 있는 건 아니에요. 투자자가 샀다는 얘기가 아니죠. 그럼 오 년 이하 신축 아파트의 거래량이 많았다는 건 결국 지금 매수 주체도 이 회복세를 이끌어내는 주요 매수자들이 실수요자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이 기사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실수요 장세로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언제부터? 자, 십팔 년 구일삼 대책 나오고 투자자들이 시장에 진입하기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왜? 다 중과잖아요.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다 중과. 더 사면 손해보는 구조예요. 게다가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터집니다. 자, 코로나 터졌을 때는 한창 시장이 또 조용해졌었어요. 근데 돈이 역대급으로 풀렸죠. 이 돈이 어디로 갑니까? 부동산 주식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실수요자만으로도 시장이 급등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급등의 또 이면, 코로나도 있겠지만 임대차 삼 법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최초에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시장에 열이 있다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는 사람이 있겠죠. 열 개가 어느 지역은 아홉 개가 되고 어느 지역은 다섯 개가 되고 감소하는 겁니다. 거래할 수 있는 물량 자체가. 그러니까 전세가는 어떻게 돼요? 폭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 폭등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매매가보다 전세가 상승률이 더 높았어요. 이런 경우는 전 처음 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 년 하반기 전세가가 미친 듯이 오르니까 이십일 년 가서 매매가가 꼭지를 찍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전고점이죠. 전고점. 자, 지금 설명드린 이 과정, 이 과정에서 가장 많이 올랐던 단지들이 바로 오늘 얘기하는 이 신축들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대형. 예. 신축, 대형. 이 카테고리가 이번에 이 쭉 이어져 오면서 많이 올랐던, 가장 많이 올랐던 부동산입니다. 자, 이건 예전 장과는 조금은 달라요. 예, 예전에 그 사이클과는 좀 다릅니다. 예전에는 압도적으로 재건축이 제일 비싼 아파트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실수요 장세가 굉장히 길게 나와주면서 자, 신축, 대형의 에너지가 많이 갔어요. 특히 신축. 예. 그리고 대형은 요즘 아무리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도 대형은 얼마 안 빠졌어요. 미처 대형이 내려오기 전까지 그 시간이 좀 걸렸을 텐데, 걸려야 될 텐데, 미처 대형이 내려오기도 전에 지금 회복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있고, 그리고 중요한 게 어, 소형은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왜 대형은 덜 빠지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모든 게 똑같지가 않습니다. 들고 있는 사람이 달라요. 대형을 가진 사람일수록 자본 여유가 있겠죠. 소형일수록 작은 돈으로 투자했고 여유 없이 투자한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리고 물량 자체가, 자, 지금 대형 면적의 그 분양 나오는 물량 자체가 지금 적어요. 일부 단지들은 아예 삼십 평대까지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 정도로 대형이 줄어 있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형을 가진 그 물건 자체가 급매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급매로 나올 대형 매물이 부족할 수밖에 없고 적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통계를 보면 소형이 많이 떨어진 걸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에다가 첨언을 하자면 신축 플러스 소형이라고 붙이면 딱 맞습니다. 이번에 집값 회복세는 오 년 이하 신축 아파트 소형이 이끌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주체는 실수요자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게 이제까지 왜, 예, 왜 어떻게 시장 상황이 흘러갔고 오 년 이하의 신축이 회복세가 만들어졌는지까지 설명이 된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을 토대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시장을 판단해야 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 지금 아파트를 사려고 고민하시는 분께 하나 던져주는 메시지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집값이 회복이 어느 정도 나왔느냐 잘 아실 거예요. 지금 어, 송파구, 강동구, 제가 매주 수요일 날 오후 두 시 반에 강의를 진행하잖아요. 자, 그리고 가장 바닥이었던 때가 언제죠? 이십이 년 십이월이었습니다. 자, 이때 제 강의 뭐 멤버십에도 있고 제 영상에서도 잘라 올린 게 있을 거예요. 이때 가장 많이 떨어진 부동산을 내가 매입하면 회복을 강하게 누릴 수가 있고, 특히 소형을 접근하는 게 좋은 전략이다. 나중에 사이클이 변환되면 그때 대형으로 바꾸면 된다. 대형은 아직 미처 떨어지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대형이 미처 떨어지기도 전에도 지금 회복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전히 저는 이것을 이 반등이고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그 상승세라고는 생각 안 해요. 아직 부족합니다. 왜? 전세가 아직 따라서 올라와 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첨언에서 제가 투자자분들은, 실수요자분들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점으로 이 많이 떨어진 과대폭락 나온 단지들을 실수요자 입장이면 사도 되지만 투자자는 지금 사는 시점이 아니다 라고 설명드렸어요. 전세가율이 너무 낮다. 내 돈이, 투자는 내 돈이 적게 들어가야 되는데 레버리지를 극대화 활용해서 수익률을 높여야 되는데 지금은 내 돈이 육억 칠억 들어가서 일억 벌게 생긴 시장 구조다. 그러니까 투자자는 스테이하고 실수요자는 지금 내가 거주할 곳, 좋은 곳, 이 신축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접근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단 몇 개월 만에 지금 회복이 강하게 일어나잖아요. 지금 십이월라고 쳐도 십이월부터 지금 오월까지 단 오 개월 정도죠. 오 개월 만에 그 바닥을 기어 올라서 송파구의 뭐 엘리트 아파트, 그리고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닌 곳은 더 가파르게 회복했어요. 그래서 뭐 헬리오시티나 파크리오 같은 경우, 예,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이 단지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십 평대가 씨가 마를 정도로 매물이 감소했어요. 이십 평대 중심으로 거래가 많았고 가격 흐름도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강동구 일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새 아파트들, 시-, 재건축된 아파트, 그라시움, 아르테온 중심으로 신축 아파트들이 조정이 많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 전세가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투자자가 진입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빠졌죠. 근데 이것들이 회복이 되면서 지금 호가가 그때 기준으로 해서 강동구도 뭐 십이억 후반대로 실거래가 찍힌 게 있는데 지금 이제 십오억이에요. 그리고 좋은 로얄층 로얄 호수로 하려면 뭐 십칠억, 십팔억을 줘야지 됩니다. 지금 굉장히 빠르게 회복했어요, 지금. 그리고 엘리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트 아파트들도 전에 뭐 십구억, 이십억 뭐 얘기하던 게 지금 뭐 이십삼억 뭐 얘기하고 있고요. 특히 작은 평형대가 가격이 많이 올라갔어요. 자, 이 삼십 평대는 여전히 찾아보면은 저가 매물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호수가 좀 빠지는 애들은 가격, 절대 가격은 싼 애들이 있는데 이십 평대는 그런 걸 재볼 그게 없는 거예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어떻겠습니까? 지금 이 단지들을 보고 계셨던 분들은 후회, 일 번 후회, 두 번째는 조바심이 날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시는 분이 많을 거고, 특히 이 조바심을 내고 후회하시는 분 중에 실제로 거주하려는 실수요자분이 있을 거고, 그리고 또 하나가 투자를 이쪽에 하고 싶었고 했던 분들. 우리 투자자분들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입지단지, 예, 입지단지 좋아하셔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데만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수익률만 맞추면 되는 이 잠재력을 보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고수들이 이제 두 번째들이 많죠. 자, 일 번 아무래도 환금성 입지단지는 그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니까. 자, 근데 지금 이 과정에서 우리가 냉정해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뭘까요? 지금 이 상황이 반등장인가? 예? 더 오를 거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직까지 그렇게 된다라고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시그널은 아직 안 나왔어요. 여전히 실수요장으로 움직여 왔고, 지금 중요한 지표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만약 지금이 투자자들도 진입하고 있는 시장이라면 지금보다 거래량이 더 많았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금리의 상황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고 인하로 방향이 틀어지면 투자 수요가 움직일 거예요, 여러분들. 예. 자, 금리가 이렇게 내려오는 시그널, 뭐 동결동결 그리고 하방으로 시작되면 첫 번째, 전세가가 회복이 될 거고요. 두 번째, 이미 여러분들 강남 삼 구랑 용산을 빼고는 비규제 지역이에요. 그 말은 뭐다? 비규제 지역이니까 두 개까지는 취소해 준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 강남 삼 구를 제외하고 용산을 제외한 등지에서 투자 수요가 움직일 만한 단지들, 재건축이나 아니면 주요 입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거래가 확 늘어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수요가 더 늘어나야 우리가 시그널을 확실히 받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전히 실수요자 중심으로만 시장이 움직였다. 투자자들은 지금 조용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투자자들이 아파트 시장에서 조용한 거지, 기존 아파트 시장에서 조용한 거지 다른 부동산 종목에서 조용한 건 아니에요. 지금 최근 들어서 회복세 나왔잖아요. 아파트만 그렇게 된 게 아니라요, 건물들도 회복세 나왔어요. 빌딩들도. 그리고 제가 요즘에 얘기하는 이 소액 투자처들, 예, 재건축, 단지 내 상가를 활용해서 들어가는 방법이라던가, 그리고 이렇게 모아타운이나 초기 재개발들로 들어오려는 수요자들도 늘어가지고 거래가 꽤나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하는 중심은 기존 아파트 시장이기 때문에 아파트 시장의 지금 움직임, 그리고 지금 접근했을 때 이 반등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얘기할 때는 다소 이 전고점까지 가는 데는 어려움이 보인다. 예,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재상승 그 국면은 아직까지 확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걸 확신하게 만들어질 수 있는 테크는 금리의 그 인하, 예, 방향 전환이고요. 예, 피벗이 시작되고 내려와 주면 전세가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 매매 시장까지 온기가 전달되면서 사이클이 돌아갈 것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회복이 나온 이 오 년 이하 신축 아파트들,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조바심 느끼는 이 아파트 지금 사도 될까라는 물음에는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분명히 작년 십이월 이때쯤 강의를 했던 영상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과대 폭락이 나온 많이 떨어진 단지를 중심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실수요자는 대출도 완화됐기 때문에 이 원래는 대출이 한 푼도 안 되는 십오억 초과도 대출이 되고 오십 퍼센트 송파도 받을 수가 있고, 또 다른 지역 같은 경우 비규제 지역 됐으니까 디티아이 기준으로 육십, 뭐 칠십 이렇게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전세 끼고 투자하시는 분보다 훨씬 유리하니까 이렇게 많이 떨어진 부동산 잡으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고, 지금은 회복이 어느 정도 나왔잖아요. 자, 가격 분석해야죠. 이럴 때 가격 분석해보면 지금 상황은 또 국면이 달라요. 그때 십이월 때 국면 다르고 지금 오월 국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월 와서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 년 이하 신축 보고 있었으면 늦었습니다. 늦었어요. 수익률 바로 제대로 보기 어렵다. 늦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 괜찮게 접근하는 방식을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자, 실제 그 오 년 이하 신축 아파트들 보면은 전세가율이 다시 매매 가격이 회복되면서 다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준밖에 안 돼요. 그쵸? 그러면 들어가는 돈이 중상급지, 어느 정도 중상급지니까 강동의 그라시움 볼게요. 지금 호가, 최저 호가가 십오억이에요. 자, 그럼 전세가 얼마인지 아세요? 한 칠억 정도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팔억이 들어가잖아요. 전세가보다 투자금이 더 많은 상황. 자, 이 팔억으로는요, 예, 전세 끼고 지금이라도, 예, 더 회복되면 안 되니까 전세 끼고 미리 사놓, 사놓을까? 미리 사놓을까? 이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대출 받아서 그 실제로 거주하려는 생각으로 들어가는 거는 다른 얘기고, 지금은 똑같이 팔억이 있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팔억으로 그라시움을 사는 것보다는 저는 이 돈이면은 재건축을, 예, 재건축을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봐요. 자, 레버리지는 뭘로? 대출을 받아서. 대출 받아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혹은 뭐 오십 퍼센트도 괜찮아요. 오십 퍼센트 받아가지고 할 수 있는 강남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찾아보세요. 몇 개 없으니까. 그럴 수 있는 단지가. 대출을 받을 수 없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데, 그냥 내가 지금, 예, 팔억이라는 돈이 있는데 이거를 팔억으로는 어디 하나 입주를 하기가 어려우니까, 음? 그라시움 같은 경우에는 뭐 입주를 할 수 있겠지만 입주를 하기는 싫고 그냥 돈을 굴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 예. 어, 그라시움 회복이 지금 벌써 이억이 돼버렸네. 그러니까 나 지금 껴놓고 있으면은 또 이 회복이 되면은 이십일억이 고점이니까 그때까지 가면 내가 몇 억 벌 수 있겠네 라는 생각으로 전세 끼고 사기보다는 그냥 좀 더 길게 보시자고요. 좀 더 완벽하게 보시자고요. 그랬을 때 같은 기회비용으로 재건축으로 좀 더 좋은 자리를 점할 수가 있어요. 이 팔억이라는 돈은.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신축을 사놓을 돈으로 재건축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예, 물론 신축을 전세 놓는 가정하에. 그럼 이 전세 놓는 가-, 금액으로 본인이 대출이 없으면 대출 받아서, 예, 재건축을 사는 게 맞다. 어떻게든 지금 신축 보지 말고 재건축을 보고 있으라는 거예요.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신축이 많이 떨어지고 많이 회복했죠. 재건축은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고 회복도 별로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이쪽을 노리시는 게 낫죠. 물론 최상급지는 뭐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 내려놓고 강남 등지 보면은 신축이 가격 변동이 크고 재건축은 그나마 변동폭이 적다는 거예요. 신축보다는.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신축과 비교했을 때 싸요. 싸다. 뭘 봤을 때? 가치를 봤을 때. 가치 투자, 가치 투자하죠. 뭐 워런 버핏 나오고. 근데 가치를 봤을 때 지금 신축 사는 게 아니고 재건축 사는 게 맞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지금 조바심 내서 전세를 끼고 신축을 사는 건 정말 잘못된 짓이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딱 오 년만 지나잖아요. 이 신축도 이제 십 년 이하의 아파트가 될 뿐이고 구축 아파트고요. 재건축은 오 년, 십 년 뒤에 새 아파트로서 지금 보는 신축보다 더 강한 에너지와 가격점으로 여러분들 자산을 불려줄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자본이 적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어도 적은 자본이지만, 내가 돈은 없지만 어떻게든 상급 입지, 어떻게든 잠재력이 높은 재개발, 재건축을 할 수 있는 부동산에 적은 자본을 투입할 수 있는 수단과 방법 가리지 말고 이걸 찾아내시는 게 내 돈을 빠르고 크게 불릴 수 있는 핵심 키예요. 자, 여러분들 일억 가지고 재건축 투자할 수 있습니까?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일억으로 여러분들 재건축 투자할 수 있어요. 기가 막히고 뒤통수를 때려 맞는 그런 전략이 있습니다. 소수만 알고 있는 전략이죠. 제가 이거를 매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요즘엔 이거를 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이밍에는 작년 십이월에는 그 많이 떨어진 주요 단지가 알짜 백이었고, 지금은 이런 소액으로 일억이든 뭐 이억이든 삼억이든 상급지에 예, 재건축 투자를 비벼볼 수 있는 이 기막힌 전략이 있는데 안 쓰는 건 손해입니다. 여러분들 손해요. 예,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 수요일 두 시 오셔가지고 꼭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제 강의를 들으시기 위해서는 하단에 제가 남기는 첫 번째 댓글 누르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매주 수요일 두 시 반에 진행되는 강의 오셔가지고 들을 수가 있습니다. 뭐 강의비가 비싸지 않거든요. 그냥 영화 관람 비용 정도니까 와서 편하게, 예, 자산을 어떻게 불릴 수 있는지 그 영화 한 편을 제가 주연 배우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막히고 소수만 알고 있는, 모르면 손해보는 전략 얘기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집값 반등세 오 년 이하 신축 아파트가 이끌었다라는 주제, 중요한 핵심 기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풀 수 있는 내용들이 많았어요. 지금 상황에 대해서. 예, 보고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고 다음 스텝을 어떻게 바-, 밟을지까지 함께 고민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들 올려드릴 테니까 꼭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